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편은 저희들이 산채되거나 또 몇 촉이 없는 좀 품종을 가지고 품종을 개발하는 과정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합니다. 자, 여기 보이는 난초는 진주라는 곳에서 산채가 된 소심입니다. 자, 참 잘생겼죠. 저희들이 가격은 25만원 정도라고 이렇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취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꽃에 있는 이 초록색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초록색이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살이 좀 찌게 되면 상당히 좀 볼록해지겠죠. 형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살이 좀 더 찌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 좀 괜찮은 난초일 것 같다 라고 해서 저희들이 도입해서 기르는 것입니다. 지금 늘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품종을 하나 만들 때는 여러 가지 계산을 하게 되죠. 저희들이 들여올 때는 왜 이 품종을 찍어 왔느냐 하면요, 세력이 너무 없는 여건인데도 불구하고 화형이 괜찮았기 때문에, 그리고 봉심이 잘 붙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편견에 당당합니다. 취록색입니다. 두껍습니다. 크기가 좀 큽니다. 그리고 이파리 형태가 참 잘생겼어요. 이렇게 고려를 해 봤을 때 화판의 볼륨만 더 커지면 명명을 하고, 그리고 상당히 인기를 받을 수 있는 대중적인 품종으로 갈 수 있다라는 판단 하에서 저희들이 가지고 왔죠. 들여와서 20촉에서 50촉 정도까지 늘려서 그 중에 굉장히 세력이 좋은 폭에서 꽃을 달아서 대비를 시키고, 그리고 시장의 반응을 이끌어내서 명명을 하고 출하를 하게 된다는 점입니다. 자, 이쪽에는 뿌리가 좀 좋은데, 자, 여기는 맨 모촉이었죠. 예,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아, 좋지 않군요. 여기 있는 이 모촉들은 어차피 다 나중에 되면 사그러져 없어지기 때문에 촉을 많이 유기시켜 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염된 뿌리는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고전 품종이 값이 내린다고 해서 거기에 영향을 그렇게 받지 않아도 되는 캐릭터를 가진 품종이라면 과감하게 저희들은 또 매입을 해서 또 정식하고 있습니다. 3년을 길렀네요. 3년을 길렀는데 원래 목표는 30에서 50촉을 만들 계획이니까 한 4년 정도를 더 길르면 될 것 같네요. 4년에서 5년 정도 길르면 30에서 40촉 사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품종을 들여와서 키우는 건 일종의 기대품입니다. 우리 기대품은 완전 무에서 유를 바라보는 것도 있지만 60점 정도 도달한 포기를 80, 90으로 만들어서 가치를 더 높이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간 내에 촉이 늘어나기 때문에 어떠한 품종이라 하더라도 자질만 갖춘 난초이면 다 돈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안 돼도 탈이 없는 기대품이죠. 막연하게 소심이 될 것 같은 포기를 기르는 기대품은 확률이 낮습니다. 두화가 될 것 같은 포기를 기르는 기대품은 확률이 낮습니다. 두화가 됐는데 세력이 모자라고 뭐가 안 맞아서 지금 60점밖에 나오지 않았다. 이걸 조건을 고쳐주면 80이 나올 것이다. 그러면 가치가 높아진다. 그 기간에 촉이 늘어난다. 이런 방법의 기대품을 하셔야 됩니다. 옛날 말에 호랑이 거리다 베리면 실패하면 고양이라도 나온다라는 말이 있죠. 그렇지만 아무것도 없는 데서 고양이를 도전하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우리는 기대품을 할 때도 영리하게 하셔야 된다는 점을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자, 오늘 여기를 보니까 신촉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 자, 이 두 개 중에 자, 이렇게 볼까요? 모촉 요 두 개에서 자촉이 두 개가 기가 막히게 드라마틱하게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이 두 개를 그대로 기를 것이냐 아니면 하나하나를 분주할 것이냐라는 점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하나씩 분주하는 게 월등하게 저는 낫다고 생각하고 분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주를 하게 되면 여기도 촉이 나오고 여기도 촉이 나오고 여기도 촉이 나오고 여기도 촉이 나오고 하나 둘 셋 넷 갈랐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총 10촉 정도가 내년에 생산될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때 가를 때는 흔들어 보셔서 움직이는 뿌리가 몇 개 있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하나 둘 세 개가 있군요. 자, 여기도 보면 세 개가 있습니다. 만약에 뿌리가 적다면 가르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들께서 기대품을 하실 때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큰 걸 기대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 그래서 이대발 박사가 하는 것처럼 영리하게 기대품을 하시라. 그 기대품은 어느 정도 자질이 나와 있는 것들 중에 세력과 영양 상태가 나빠서 현재 보여지는 게 요 정도일 때 그게 케어되고 개선이 되게 되면 확 커질 수 있는 이런 여지가 있는 품종을 구하는 게 바로 결과가 좋은 기대품이다라는 점입니다. 신품종이 하나 들어와서 괜찮은 품종으로 자리매김되는 과정이 7년에서 8년 정도 소요가 된다는 점을 말씀드렸고, 그리고 그때가 되면 50여 촉이 되기 때문에 한두 촉으로 본전하고 나머지는 지속적으로 50촉이 된다면 다 나누면 50개가 되겠죠. 그럼 촉이 몇 개 나옵니까? 50개가 나오죠. 그렇게 될 때 20만 원을 출하를 해도 50개라면 돈이 1,000만 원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난초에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자, 신품종 만드는 과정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